이번에는 그 저음부 말고 이 고음부에서 음을 찾는 법을 좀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어떤 걸 딱 눌렀을 때 뭐 여기 라다, 뭐 여기 뭐 솔샵이다, 뭐 이렇게 여기는 뭐 도샵이다, 뭐 솔샵이다, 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한 30년 가까이, 30년 넘게 쳤나? 그러니까 이게 30년을 넘게 쳤으니까 그냥 지금 눌러도 어딜 눌러도 그냥 알게 아는데, 저도 이거 외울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오래 걸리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막. <clears throat> 근데 좀 <clears throat> 아무리 해봐도 지금 그냥 무조건 외우는 게 답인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도움이 되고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점을 보고 이렇게 포지션이 뭐 3 포지션, 5 포지션, 7 포지션, 9 포지션, 12 포지션 이렇게 점이 있거든요. 클래식 기타 같은 경우는 이것도 또 없고, 그러니까 5 포지션, 7 포지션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12 포지션은 이 개방현과 같다. 그래서 한 칸은 반음, 두 칸은 한음 이런 식으로 막 계산해서 찾아보고 그랬었거든요, 저는. 근데 <clears throat> 그러지 마시고 저는 이렇게 구구단 외듯이 한번 구구단 외듯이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 2, 1은 2, 2, 2는 4 이런 것처럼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줄 1, 2, 3, 4, 5, 6번 줄, 6번 줄. 그러니까 6, 1은 6, 6, 2, 12 이렇게 하듯이. 근데 1번 줄, 그러니까 1, 1번 줄에, 그러니까 두 번째는 프렛을 말하는 거예요. 1, 1, 파, 1, 1, 파, 1, 3, 솔, 1, 5, 라, 1, 7, 시. 그 다음에 시와 도는 이렇게 하는 우리가 1, 8도, 1, 10, 레 이렇게. 그러니까 다시 해볼까요? 1, 1, 파, 1, 3, 솔, 1, 2, 5, 라, 1, 7, 시, 1, 8도, 1, 10, 레 이런 식으로. 2번 줄 해볼까요? 2, 1도, 2, 1도, 2, 3, 레, 2, 5, 미, 미에서 파는 반음이니까 2, 6, 파, 6, 7, 7, 8, 네. 2, 2, 8, 솔, 2, 8, 솔, 2, 8, 90, 20, 라. C 프렛은 이렇게 같은 개방현이니까 막 하려니까 힘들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캡처 하시라고, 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지금 한 번씩 짚어보자고요. 그러니까 3번은 1번 칸이 솔 샵이기 때문에 이게 2번 3, 2, 3, 2, 라, 3, 4, 시, 3, 5, 도, 3, 7, 레, 3, 9, 미, 3, 10, 파.
예. 3, 2, 3, 2, 라, 3, 3, 뭐야? <laughs> 3, 3, 3, 4, 시, 3, 5, 도, 3, 5, 3, 7, 레, 3, 아, 뭐, 아이고, 아이고, 해도 그렇다고요. <laughs> 그 다음에 4, 4, 2, 미, 4, 3, 파, 4, 5, 솔, 4, 7, 라, 4, 9, 시, 40도. 그 다음에 5, 2, 5, 2, 시, 5, 3도, 5, 5, 레, 5, 7, 미, 5, 8, 파, 5, 9, 뭐야. 하여튼, 아이, 예, 5, 9, 솔. 되게 헷갈리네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지? 6번은 같습니다. 6, 1, 파, 6, 3, 솔, 6, 5, 라, 6, 7, 시, 6, 8도, 60, 레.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헷갈리니까 제가 좀 적어서 온 다음에 한번 구구단 해볼게요. 잠깐만요. 네. 지금 적어왔습니다. 적어왔으니까 한번 제가 보면서 <laughs> 이렇게, 제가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좀 캡처하시던가 아니면 저에게 뭐 댓글로 뭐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제가 또한 지인이면 보내달라고 하시면 제가 번호가 있는 분이라면 카톡이라든지 그걸로 해서 이 코드 그림이랑 그 칸, 그 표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번 있습니다. 구구단 외우듯이 1 1 파 1 3 솔 2 1 5 라 1 7 시 1 8도 1 10 레 1 1은 파 1 3 솔 1 5 라 1 7 시 1 8도 1 10 레 이렇게 외우시는 거예요. 2번 줄은 2 1도 2 3 레 2 5 미 2 6 파 2 8 솔 2 10 라. 다시 한번 2단 2줄 2 1도 2 3 레 2 5 미 2 6 파 2 8 솔 2 8 솔 2 10 라. 3번 줄 3 2 라 3 4 시 3 5도 3 7 레 3 9 미 30 파. 3줄 다시 3 2 라 3 4 시 3 5도 3 7 레 3 9 10 30 파. 4줄 4현 4 2 미 4 3 파 4 5 솔 4 7 라 4 9 시 40도 4 2 파 4 3 파, 아, 죄송합니다. 4 2 미 4 3 파 4 5 솔 4 7 라 4 9 시 40도 5줄 5현 5, 2, 시 5, 3도 5, 5, 레 5, 7, 미 5, 8, 파 5, 5, 8, 파 5, 10, 솔 5, 2, 시 5, 3도 5, 5, 레 5, 7, 미 5, 8, 파 5, 10, 솔. 6번 줄은 1번 줄과 같죠. 6, 1, 파 6, 3, 솔 6, 5, 라 6, 7, 시 6, 8도 6, 10, 레. 다시 6, 1, 파 6, 3, 솔 6, 5, 라 6, 7, 시 6, 8도 6, 10, 레. 네, 이렇게 <clears throat> 구구단처럼 외우는 게 그나마 좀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 시간, 지금은 이 코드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기타 책에는 이렇게 표기도 되고 또한 이렇게 표기도 되죠. 타브악보도 있는데 타브악보는 이제 차후에 나오게 되면 말씀드리겠고, 먼저 이렇게 보는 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법일 때 이렇게 보다 보면 아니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해서 이게 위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아 여기가 이걸 누르라는 거구나, 이렇게 누르기 십상이거든요. 그게 아니고 여기에서는 이 코드 그림에서는 이 밑에 이렇게 위에 줄이 위에 보는 게 1번 줄이에요. 이게 6번 줄이고. 그래서 요렇게 이 책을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대입해 보면 된다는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 이게 보다 이렇게 보다가 이면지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내려보시면 된다. 그러면 이게 D 코드 밑에 그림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새끼손가락 말려 있고, 그러니까 이 보시면 이렇게 그림으로 된 것도 있고, 근데 제가 보기 편하라고 이렇게, 물론 이렇게 나온 책도 있고요. 제가 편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된 것도 볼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그냥 내 입장으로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내려보면 된다는 거, 이렇게 내려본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즉 제일 위에 있는 게 1번 줄이고 1번 줄, 제일 밑에 있는 게 6번 줄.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게 알고 보시는 데 좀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